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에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카이스트 대학교 교수님께서 칼럼을 올리셨는데 미국의 스크랜튼 대학에서 조사한 결과를 올리셨습니다. 뭐였냐면 사람들이 왜 새해 결심을 계속 유지하지 못하나, 얼마나 새해 결심을 잘 지키나, 이런 걸 연구해서 조사해서 올렸는데 77%의 사람들이 새해 결심을 일주일도 못 지키고 포기한다는 겁니다. 20% 정도의 사람만이 결심을 2년 넘게 지켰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20%의 사람들은 뭐가 다른 것인가 봤더니 메멘토 모리가 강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메멘토 모리라는 게 무엇이냐면 라틴어인데 너는 반드시 죽는다라는 걸 기억하라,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죽음을 생각하는 힘, 남은 인생에 대한 제한성을 깨닫는 사람들이 남은 인생에 대해서 의미 있게 살아가려고 하고 이 새해 결심을 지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는 죽음을 생각하는 그 힘이 그 사람을 변화시킨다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힘은 과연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그 힘은 바로 구원에 대한 영적인 지식 때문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두 가지의 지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두 가지 지식이 있다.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두 번째는 자신에 대한 지식. 이 두 가지의 지식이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그리스도인에게 성장이 있고 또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간다. 분명 하나님을 알 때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바로 알게 되죠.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변화가 있는 것인데, 자신을 알려면 자신이 가장 잘하는 게 아니라 자신을 만든 창조주를 만날 때 비로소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는 겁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제가 저를 아는 것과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아는 것은 많이 달랐습니다. 그 전에 저는 제가 잘 안다고 했어요, 저를. 근데 그렇지 않았더라고요. 이런 것처럼 창조주를 대면할 때 우리는 자신에 대한 지식을 알게 되고, 그리고 그 창조주를 만난 이후에는 당연히 자신에 대한 한계와 제한성을 알기 때문에 더욱더 창조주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알게 되고, 이게 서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두 가지의 지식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이때까지의 말씀을 한번 복귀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첫째 에베소서 강해에서 무슨 얘기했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셨다. 괜히 주신 것이 아니라 그 복을 주신 이유와 목적이 있다. 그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신령한 복을 주셨다. 근데 이 신령한 복이란 말 자체만으로도 그냥 복이 아니라 영적인 복이기 때문에 이 복을 온전히 누리려면 우리가 거룩함으로 나가야지만 그 신령한 복을 이해하고 누리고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과 그냥 똑같이 살아갔을 땐 그 복이 복처럼 느껴지지 않고 그 복을 우리가 받았다 하더라도 그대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얘기한 것은 그 하나님이 우리를 찬송하는 자로 부르셨지만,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지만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 기업의 약속의 보증이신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시도록, 그렇게 되도록 우리는 뭔가 두 가지를 해야 된다. 첫 번째는 기도해야 한다. 우리 안에 구원의 영적인 지식이 열리도록 기도해야 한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구원에 대한 영적인 지식이 열려 계십니까?
내 자신을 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보아도 단계라는 게 있잖아요. 처음 예수님을 믿는다고 다 알고 헌신하고 열정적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 걸 봐요. 왜 그럴까? 우리는 지난 시간에 왜 그런지에 대해서 배웠어요. 말씀으로 배우는 거죠. 우리의 경험과 추측과 짐작이 아니라 말씀이죠. 내가 아무리 경험했다 할지라도 말씀이 그렇지 않다면 그 경험을 내려놓는 거죠. 말씀은 뭐라고 하냐면 우리의 그 사람의 구원의 영적인 지식이 열려야지만 비로소 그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칭의 받았다고 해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이 계셔도. 우리가 그 성령의 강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구하며 기도해야 한다. 두 번째는 성령과 우리의 언어의 습관에는 연결되어져 있다고 성경은 본다는 거죠. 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두 첫째와 두 번째의 말씀을 정리해 보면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 한다. 생긴 대로 살아야 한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있고 그 부르신 목적대로 살아가는 게 우리가 가장 행복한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행복할 때 우리 주위 사람들을 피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괴롭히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가? 일단은 대명제는 그분을 높이며 그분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삶이다. 그분을 드러내며 사는 삶이다. 그 안에서 우리는 각자를 찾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는 이 구원의 영적인 지식에 대해서 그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도 그렇지만 구원에 대한 영적인 지식을 아는 시간이에요. 자, 보면 우리가 저거를 어떻게 읽죠? 3대3, 또 영어로는 3vs 3. 근데 vs가 아니라 vs라고 하죠. 3대3. 기억하십시오. 저것만 기억하고 가셔도 저걸 연상해서 오늘 말씀이 생각나실 거예요. 다른 거 기억하지 말고 3대3. 3대3 농구 생각해도 되고 3대3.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구원받기 전의 모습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세 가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구원받은 이후에 변화된 모습 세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구원받기 전 우리의 모습을 뭐라고 하냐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육체의 욕심과 육체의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세상 풍조를 따른다는 건 특별하게 설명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세상 유행을 따르는 거예요. 세상 유행 따르는 게 잘못된 건가요?
세상의 유행처럼 내가 어떤 것들을 하고 어떤 걸 하고 아예 그것도 하지 말고 저기 뭐 수도원 가서 그렇게 살라는 얘기는 아니겠죠. 그런 말이 아닙니다. 저 뒤에 다음에 보면 육체의 욕심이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저 육체라는 거는 성경에서 얘기하는 육체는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부정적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자아의 본성이 뭡니까? 죄성이잖아요. 가만히 놔둬도 죄는 노력하지 않아도 질 수 있는 게 우리예요. 그러니까 육체라는 건 단수로 돼 있고, 자, 저 욕심이라는 단어가 복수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성이 나타나는 수많은 욕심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게 뭡니까? 욕심들이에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처럼 어떤 걸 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죠. 우리는 항상 욕심을 갖는 거예요. 욕심의 반대말은 뭡니까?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를 생각해 본다면 절제예요. 계속 욕심을 내다 보니까 사람은 그 욕심 때문에 돈의 욕심, 자동차 욕심, 또 명예의 욕심, 사람들과의 욕심, 그 욕심 때문에 우리는 결국엔 죄를 저지르는 거예요. 그 욕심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괴롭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유행을 따라가고 그 욕심대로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이라고 생각해보죠. 차라고 생각해볼까요? 여러분 각자가 다를 테니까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시간을 내고 연구를 하고, 근데 갈등이 생기죠. 어떤 갈등이냐면 내가 그걸 할 수 없다라는 열등감, 그런 것들이 생기고 그런 것들이 쌓여가면서 유행을 따라하기 위해서 돈을 지출합니다. 그 돈을 지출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냐면 수많은 노력들과 노동들을 하죠. 노력과 노동들. 그 유행을 따라가기 위해서 여러분 안에 남는 게 뭔지 아세요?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욕심을 다 채웠을 때 내가 사람들이 따라하는 그 옷을 입거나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그 차를 타거나 사람들이 하는 그 명예의 위치에 올랐을 때 우리 안에 오는 게 뭔지 아시냐고요. 저는 그거 알거든요. 해봤거든요. 제가 마세라티 차를 탄 게 아니라 작은 소박한 욕심이지만 그 욕심을 채웠을 때 그 다음에 저에게 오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아시냐고요. 예? 맞습니다. 허탈함, 공허함이에요. 공허함. 여러분 그거 경험하셨어요? 그 욕심을 채웠을 때 우리 안에 오는 건 만족이 아니에요. 공허함이에요.
항상 공허함이에요. 그리고 그 욕심을 채운 다음에 내가 그 차를 사거나 그 옷을 입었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세상은 또 저만치가 있어요. 그리고 또 그걸 따라가기 위해 또 욕심을 채우고 또 안에 또 공허함이 생기고, 그게 우리의 모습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유행을 따라하는 게 뭐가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라고 성경은 말한다는 거죠. 욕심 때문에, 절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하나가 절제예요. 절제가 있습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서 그 절제를 시키세요. 열매를 맺게 하세요. 그건 아니야 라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든 우리 안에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 공허함이 느껴지고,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우리가 바로 그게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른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는 말을 해요. 여러분, 저를 보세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와 공중권세를 잡은 자를 따랐다라는 두 가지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뭔지 아세요? 사단의 자녀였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우리는 사단의 자녀였어요. 여러분, 사단의 자녀였다 오신 겁니다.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라 저도 사단의 자녀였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여러분 주위에 있는 안 믿는 사람들 보세요. 가족들, 친지들, 친구들. 여러분, 그들이 어떻게 보이세요? 좋은 사람입니까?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 그들은 사단의 자녀입니다. 그들이 오늘 죽는다면 그들은 지옥 갈 겁니다. 그건 자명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POP로 보고 전도하고 초청할 때 어떤 눈으로 봐야 되냐면 이 말씀처럼 그들은 사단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들을 구출하고 구원하는 일을 위해 좋은 소식을 던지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그들에게 접근하는 겁니다. 우리도 사단의 자녀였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그런 얘기를 하면서 바울은 구원의 영적 지식을 설명하는데 예수 믿기 전과 그 다음에 예수 믿은 후를 얘기할 때 4절을 얘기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저 화면에 있는 거. 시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현물의 성경책에서 보셨을 때 1, 2, 3절을 묶으세요. 표시를 하시고 그 다음에 4절을 따로 떼어 놓으세요. 그 다음에 5절부터 10절을 묶으십시오.
5절과 10절을. 자, 그러면 1, 2, 3절 묶고 5절, 10절을 묶으면 1, 2, 3절이 바로 구원 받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고 5절부터 10절이 구원 받은 후의 모습인데 여기에서 4절을 따로 떼어 놓으라는 거죠. 4절 안에 이제 다 떼어 놓으셨으면 그만 떼어 놓으시고 저를 보세요. 그만 떼어 놓으세요. 원어에 보면 4절에 한글 성경엔 번역되지 않았는데 원어에 있는 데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러나예요. 그러나. 그러니까 의미상으로도 4절이 그런 느낌은 있지만 그러나를 넣어주면 너무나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4절이 만약에 이 본문에서 빠진다면 어떤 느낌이냐면 왜 갑자기? 아니, 진노의 자식이었고 사단의 자녀였던 사람들이 왜 갑자기 이렇게 됐지? 보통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4절을 빼놓으면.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이 4절이 빠지면 의미 없는 인생이에요. 우리 인생에서 저 4절이 빠지면 이해가 안 돼요. 저 4절이 뭐냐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가 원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었는가? 그렇지 않다라고 구원의 영적 지식은 말해요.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우리 스스로는 절대 구원받을 수도 없고 그 힘이 없는데 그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 때문에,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그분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우리가 찬양 중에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아시죠? 그게 너무 많이 부르다 보니까 이제 식상하잖아요. 다른 찬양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나온 게 뭡니까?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그 다음 후속작도 계속 나올 것 같아요. 하지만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이다. 그 얘기는 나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가슴에 손을 한번 얹어 봅시다. 나는, 예, 자동이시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 한 번만 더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도 받고 있다. 아멘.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변했다. 아이들을 보세요. 아이들을 키울 때 그 아이들이 변하는 것은 심적으로 변하는 거죠. 그 아이들이 변하는 것은 사랑해 줄 때예요.
아이들을 막 가르치고 혼내면은 아이가 변하죠. 나쁘게 변합니다. 여러분이 아이들을 좋게 변하기를 원하신다면 사랑해 주셔야 돼요. 혼낼 때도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돼요. 내가 저 아이에게 혼내고 싶은데 사랑의 마음이 없으면 안 하는 게 나아요. 부작용이 있으니까. 아이를 임신한 자매들이 있잖아요. 아이를 사랑해 주셔야 돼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아이를 계속 뱃속에서 태교하는 거예요. 태교하는 게 대단한 게 아니라 엄마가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엄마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아이는 그대로 받습니다. 그대로. 많이 그런 거 경험해 보시죠. 엄마가 아이를 네가 왜 태어났냐, 내가 너를 왜 임신했을까, 이런 마음으로 했으면 그 아이가 태어났을 때 이후부터 그 아이가 성격이 모난다라는 거. 사랑할 때 변합니다. 사랑을 받을 때 우리는 변했다라고 구원의 영적 지식은 말하죠. 그리고 세 가지를 말하는 거예요. 뭐냐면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셨으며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지금 살아났습니까? 저 일으키사라는 건 승천이에요. 승천하셨습니까? 하늘에 지금 앉아 있나요? 저거 다 우리 거 아니에요. 지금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나셨고 예수님이 승천하셨으며 예수님이 하늘에 앉아 계시다. 인데 그 사이에 함께 함께가 있어요. 이게 되게 영적으로 신비로운 일이죠. 나와 예수님을, 하나님은 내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동일시하셨다는 거예요. 접착제로 딱 붙여놓은 거예요. 순간 접착제로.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바울이 그래서 로마서 8장 끝부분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어떤 천사의 권세든 세상의 어떤 능력이든 무엇 어떤 것이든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할렐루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끊을 수 없다. 그렇게 함께 함께 함께. 아까 3 플러스 3 아시죠? 3 대 3. 우리가 그렇게 악하게 악하게 악해 살았는데 하나님은 함께 함께 함께해서 바꿔놓으셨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입니다. 세상에 비슷한 사람은 있지만 똑같은 사람은 없어요. 같은 뱃속에서 태어나도요, 일란성이라 할지라도 얼굴은 비슷한 것 같은데 성격 다르고 하나는 문과 하나는 이과예요.
같지 않다고요. 근데 기적적으로 우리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예수 믿을 때 하나로 동일시하셨다. 그래서 그분이 부활하신 게 우리의 부활이고, 그분이 하늘로 올리시는 게 우리도 올라갈 것이며, 그분이 하늘에 앉히신 것처럼 우리도 하늘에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다는 거죠. 함께, 함께, 함께. 에베소서 2장 7절의 말씀 가운데 그리고 10절 말씀, 이게 끝부분인데요. 7절 읽어보죠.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라 하심이라. 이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고 계시다 하셨다라는 얘기죠. 여러 세대에 나타난다는 건 공포하는 거예요. 그냥 조심스럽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선포하고 공포하고 강력하게 법률적으로 용언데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2장 10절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다. 여러분, 이 선한 일이란 뭘까요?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잖아요. 선한 일, 좋은 일, 각자의 기준이 있잖아요. 제가 어제 장난식으로 제 사모가 휴지 조금만 줘. 그래서 제가 제 기준에 조금을 이 손가락만큼을 줬습니다. 웃었죠, 한바탕. 각자의 기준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조금이라고 할 때 어떤 사람은 세 마디고 어떤 사람은 두 마디며 휴지요. 어떤 사람은 요럴 수도 있어요. 선한 일 뭘까요? 엿장수 마음인가요? 우리가 여러분이 성경의 말씀을 해석할 때요, 만약에 에베소서라면 에베소서 안에서 그 선한 일을 찾으셔야 돼요. 분명히 있어요. 그게 아니라 그래 선한 일을 해놓고 딴 데서 찾아버리면 1.5단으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선한 일은 이미 1장에 나왔어요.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우리를 그분을 높이는 일을 위해 우리를 부르셨다. 그분을 찬송하는 일을 위해 부르셨다. 그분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선한 일을 위해 반복되는 거죠. 결국에는 그분을 드러내는 일을 위해 우리를 부르셨다. 여러분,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을 하고 계십니까? 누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내가 잘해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여러분이 예수 믿기 전에는 그러셔도 상관없어요. 저를 보세요. 하지만 예수를 믿은 이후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신령한 복을 주신 이유는 그게 아니에요. 내가 잘해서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은 이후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는 일을 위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 목적대로 살아가야 돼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행복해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우리 주위의 사람들을 힘들게 하지 않아요. 아직 여러분 예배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으세요? 예배 드리는 것이 기쁘지 않으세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기업의 보증이 강력하기를 위해 기도하라고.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도요, 따로 놀 수 있다고요. 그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따로 놀 수 있다. 아무렇지 않을 수도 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과 그 영적인 지식이 열리길 위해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지 말고. 바울은 그래서 편지를 쓰다가 기도한 거예요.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영적인 지식이 얼마나 열렸는지 모르겠지만 다 기도해야 돼요. 우리 모두가. 더 열리기를 위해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여전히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그분을 높이는 삶을 살기 위해서. 4년이 되고 벧엘교회가 5년을 향해 가면서 우리가 처음 전도 초청을 하고 있어요. 그 전까지는 전도지를 나눠줬죠. 전도지를 나눠줬죠. 하지만 초청하는 거예요. 여러분 각자가. 여러분 각자가 초청해서 그 사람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는 다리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각자 각자 해봤는데 쉽지 않으시죠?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그 적은 POP가 첫째 날 안 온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라고요. 에이, 끝났나 보다. 둘째 날도 있고 셋째 날도 있고 넷째 날도 있어요. 그는 오늘 죽으면 지옥 간다고요. 여러분의 가족이, 여러분의 이웃이 지옥 가는 걸 보고 아, 그럴 수 있지라고 하실 거예요? 지옥은 실제로 있어요. 천국이 있는 것처럼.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사단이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기회가 될 때 전하는 거예요. 한번 와봐. 한 번만 와봐. 관계에 대해서 얘기해. 행복에 대해서 얘기해. 한 번만 와봐. 그렇게 소개하셔야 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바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을 받았으니까요. 그 목적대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같이 눈을 감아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선한 일을 위하여 그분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게 하려고 부르셨다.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그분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내 입술과 내 눈빛과 내 행동이, 그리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기업의 성령의 보증이 강력하시기를 위해서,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적인 지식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성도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우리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우리 안에서 이미 역사하신 부활의 그 능력의 크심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로 모두 알게 하여 주십시오.